광복 80주년을 맞이해서 월성동에 있는 조암로에 태극기 문화거리를 만들자는 내용으로 발언하겠습니다. 제가 이 조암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약 2만 명 가까운 학생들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태극기 문화거리가 되기 위해서는 첫째로 배너식 태극기를 게양하자는 것입니다. 둘째는 4월 한 달은 윤봉길 의사를 기념하고 10월 한 달은 안중근 의사를 기념한 뜻에서 각각 한 달씩 배너형 태극기를 게양하자는 겁니다. 세 번째는 한편에는 안중근 의사의 얼굴이 있는 배너형 깃발을, 반대편에는 윤봉길 의사의 얼굴이 들어있는 배너형 깃발을 함께 게양해서 대한민국 최초의 안중근 윤봉길 의사의 거리를 조성하자는 겁니다.